안녕하세요, 아이디 playsin입니다. 후, 드디어 이렇게 컴퓨터방이 완성이 됐네요. 예전에 있던 집은 쓰리룸이긴 했는데 방 사이즈가 작아서 책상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 군데 집을 보다가 방 사이즈가 삼백팔십 사이즈가 나오길래 백팔십 사이즈 책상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놓을 수가 있고, 그리고 정중앙에 창문이 있어서 창문을 바로 열고 대자연 쿨링을 <laughs> 바로 할 수 있는 이 시스템, 이제는 컴퓨터 하다가 굳이 침실로 가지 않아도 이쪽에서 바로 <laughs> 잘 수도 있고, 아무튼 대충 살펴보면 왼쪽에 있는 유튜브 촬영용으로 쓰고 있는 책상은 포밍 테이블이에요. 사이즈는 백팔십에 구십. 이사하면서 흰색이다 보니까 때가 안 묻게 <laughs> 하기 위해서 어우, 조심조심 옮기느라 고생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원래는 옷걸이용 행거인데 아무튼 행거를 일 단만 이렇게 설치를 해서 클램프를 물려서 유튜브 촬영용 조명을 이렇게 연결해 놨고요. 리모컨으로 촬영할 때 켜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현재 테스트 벤치에 올라가 있는 건 에이엠디 오천팔백 엑스랑 비 오오공 카본 메인보드, 인텔 시스템이랑 비교용으로 같이 사놨긴 했는데 오천팔백 엑스의 씨피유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뭐 굳이 인텔이랑 비교하지 않아도 <laughs> 될 것 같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하, 램오버가 인피니티 패브릭 때문에 삼천팔백 정도가 마지노선인 게 참 아쉬워요. 이거 램도 사천사백 클럭까지 올라가는 램인데, 이거는 브라보텍에서 보내준 쿨러랑 아수스에서 보내준 메인보드, 이것도 <laughs> 리뷰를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아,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방이 마음에 든 게 창문 앞에 이렇게 턱이 있으니까 자주 쓰는 물건들은 이렇게 잠깐잠깐 거치를 해놨다가 바로바로 내려서 쓸 수가 있으니까 유튜브 촬영할 때 훨씬 더 편해질 것 같고요. 그리고 모니터는 뭐 아직까지 엘지 삼이지케이 육오공 지 모델, 원래는 이 모니터가 아니라 삼십팔 더블유엔 구오공 씨 그 모니터를 샀는데, 모니터를 샀으니까 이제 그래픽카드도 당연히 구해서 아, 리뷰를 하면 되겠구나 싶었는데 삼공팔공 가격이 그때 당시 조금 더 오른 거예요. 그래서 아, 좀 더 기다리면 내려가겠구나 싶었는데 어? 기다리니까 또 올라. 어? 기다리니까 또 올라. 뭐야 이거. <laughs> 결국엔 삼십팔 더블유엔 구오공 씨를 사놓고 그래픽카드를 못 구해가지고 박스도 못 뜯고 열흘 동안 가지고 있다가 삼십팔 더블유엔 구오공 씨 결국에는 <laughs> 환불을 했어요. 삼공팔공만 구해줬으면 망할 놈의 채굴. 그리고 마이크는 로드 엔티 유에스비 마이크 뭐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물려놓은 상태로 더빙이 필요할 때만 이렇게 내려서 사용할 수가 있죠. 아, 더빙하니까 이야기인데, 제가 유튜브를 촬영할 때 하는 방식은 실제 촬영을 하면서 동시에 말을 하는 동시 녹음이에요. 후시 녹음이 아니라. 현재 카메라는 후지 엑스 티 쓰리에 지금 제 목에 걸려있는 게 어, 로데 와이어리스 고 마이크에 이렇게 이어셋을 연결해가지고 마이크를 제 입에 최대한 붙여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뒤에 이렇게 옷 카라 부분에 이거를 연결을 하고 이렇게 귀에 걸고 직접 말을 하는 거죠. <laughs> 이렇게 걸고 동시에 녹음을 하면서 촬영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잠깐 고정해놨던 이 고정대는 원래는 조명 고정용으로 나온 건데, 이렇게 조명 고정대에다가 클램프를 물려가지고 센터 column에다가 카메라를 고정할 수 있게 만들어가지고 바퀴도 달려있으니까 어느 정도 각도 조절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이 센터 column을 약간 풀면은 예, 이렇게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밑에는 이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를 놔서 유에스비 케이블을 쭉 연결해서 이쪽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으면 케이블을 쭉 연결해서 충전과 동시에 촬영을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어요. 음, 바퀴도 있어가지고 이동도 하면서 카메라 거치하기도 편리하고 동시에 충전도 하고, 어, 이거 편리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아, 이거는 샤오미 온도계. 인터넷 최저가가 개당 한 육천 원 정도? 저는 세 개 세트에 만 삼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위에 나오는 게 온도, 밑에 나오는 게 습도. 뭐 제가 잠깐 만지니까 <laughs> 금방 변하는데 아무튼 이거 휴대폰이랑 연동해가지고 기록도 가능하고, 이거는 나중에 제가 아마 이쪽에 새 제품 남은 거 두 개 있으니까 리뷰 영상을 따로 찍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필립스 스탠드, 이게 샤오미랑 연동이 가능하니까 만일에 불을 다 꺼놓은 상태라고 해도 음, 휴대폰으로 구글 어시스턴트를 실행을 해서 작업실 불 켜. 네, 이렇게 하면은 스탠드가 켜지죠. 그래서 만일에 방불을 끄면 네, 이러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구글 어시스턴트에 제 이름도 입력해 놨어요. 내 이름을 말해봐.
최강의 게이밍 씨피유 일공구공공 케이 문어님입니다.
그래. 최강의 게이밍 씨피유였던 <laughs> 이제는 에이엠디한테 넘어갔죠. 최강의 씨피유는. 아무튼 이쪽에 메인 컴퓨터 있고, 그리고 제트 사구공 에이펙스 메인보드에 테스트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본체. 다른 것들은 용달차로 옮기긴 했는데 컴퓨터 하나, 그리고 컴퓨터 둘, 그리고 모니터 하나, 그리고 모니터 둘, 그리고 뭐 조명, 그리고 테스트 벤치, 그리고 이쪽에 있는 <laughs> 모니터들, 그리고 이 박스들, 뭐 이런 거를 <laughs> 제 차로 나르느라 아 죽는 줄 알았어요. 용달차는 여러 번 나르면 비싸니까 제가 나른 거는 이 책상 하나, 그리고 책상 둘, 그리고 의자, 그리고 이쪽에 있는 침대, 그리고 이쪽에 서랍장 두 개, 그리고 이쪽에 책상 하나, 그리고 이쪽에 나가면 지금 식탁 대용으로 쓰고 있는 <laughs> 아무튼 게이밍 책상, 그리고 의자 두 개, 그리고 음, 작은 방에 침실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네, 이 침대까지 해가지고 한 번에 날랐는데 당근마켓에서 팔만 원 들어갔던 걸로 기억이 나요. 컴퓨터를 다 끝내고 나서 또 침실까지 이동을 해서 또 잠을 자고 뭐 그게 귀찮아가지고 이제는 아예 <laughs> 침대까지 이쪽에 놓고서 컴퓨터를 하다가 바로 잘 수 있는 네, 이런 크기의 방. 그리고 이쪽에는 네, 사람을 똥 싸는 기계로 <laughs> 만들어준다는 태블릿 스탠드. 자기 전에 태블릿 스탠드로 동영상 켜놓고 잠들 때까지 <laughs> 타블릿은 갤럭시 탭 에스 식스 라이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뭐 동영상 플레이용으로는 이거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치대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인터넷에 검색하면 탄소강 거치대라고 검색하면은 여러 가지가 나올 거예요. 뭐 구조는 대부분 다 뭐 이렇게 비슷하긴 한데 한 가지 팁이라면은 이쪽에 지지대 쪽에 기둥이 이렇게 한쪽으로 쏠린 거 아니면은 중간에 있는 거 두 가지 타입이 있을 거예요. 저처럼 침대용으로 사용하신다면은 지지대가 이렇게 한쪽에 쏠려 있어 가지고 무게중심을 이렇게 놓으면은 좀 더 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쪽은 음, 멀티탭을 이쪽에 하나 더 꺼내서 카메라 충전기를 이렇게 양면에 충전할 수 있으니까 이거 두 개 동시에 충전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복합기 음, 삼 년? 아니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엡손 엘 삼팔오 무한잉크 복합기인데 아직까지 뭐 큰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어요. 가끔 한두 달 정도 안 쓰면 잉크가 막히긴 하는데 강력 분사 모드인가? 그거 사용하면 금방 뚫려서 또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에, 제 이사를 제일 힘들게 했던 박스들. 웬만하면 이사 오기 전에 <laughs> 줄이려고 했는데 어, 이게 뭐 줄이려고 해도 대부분 다 필요한 거라 줄일 수가 없더라고요. 아, 이쪽은 자주 사용하는 건 낫지만 네, 이쪽에 <laughs> 박스가 또 있고, 그리고 작은 박스들은 또 이쪽에, 예. <laughs> 이쪽에 또 박스가 있죠. 제 차로 이거 박스 다 나르기 전에는 뭐 금방 나르겠지 생각을 했는데 총 일곱 번인가 여덟 번 정도 제 차로 나른 것 같아요. 한 네 번쯤 나르기 시작할 때는 하, 내가 왜 박스를 다 안 줄여놨을까 <laughs> 많은 후회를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다 쓸모가 있긴 해요. 아무튼 이것도 지금 안 뜯은 채로 안에 그대로 들어있는 거라 가져와야 되고, 이거는 짐벌 케이스, 이거는 에브가 천 골드, 이거는 에브가 천이백 플래티넘, 이거는 에브가 천 티타늄. 제가 사용하고 있는 파워들 박스니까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예, 쿨러 부품 들어가 있으니까 써야 되고, 이것도 쿨러 부품 들어가 있으니까 써야 되고, 비 오십 카본 메인보드, 뭐 이거는 혹시나 중고로 팔 때 있어야 되니까 이것도 있어야 되고, 이거는 막시무스 팔 지니, 예, 이쪽에 조그맣게 거실용 지금 동영상 플레이어용으로 쓰고 있는 메인보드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뭐 이것도 박스 있어야 되고, 제트 삼구공 타이치 여기 안에 메인보드랑 구천구백 케이 같이 들어있는데 혹시나 메인 컴퓨터가 고장이 났을 때 제트 사구공 에이펙스 보드를 사용하면 되는데, 어, 사람이라는 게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혹시나 제트 사구공 에이펙스까지 고장이 났을 때 그러면은 타이치와 구천구백 케이를 쓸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 스페어에 스페어. 네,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사람이 안심이 되죠.
그리고 이거는 제트 사구공 에이펙스 보드니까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메인 컴퓨터 유니파이 보드니까 이것도 박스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제트 일칠공 디럭스 메인 보드인데 바이오스 개조해서 가끔은 가지고 놀아야 되니까 이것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막시무스 X 히어로 안에 팔천칠백 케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데 메인 컴퓨터가 고장이 났을 때 제트 사구공 에이펙스로 가는데 이게 또 고장이 나면 구천구백 케이 타이치로 가는데 여기서 또 고장이 났을 때 막시무스 X 히어로 팔천칠백 케이 이거를 쓸 수밖에 없겠죠. 그렇지. 스페어에 스페어에 스페어. 이 정도 시스템은 이렇게 있어야 뭐 사람이 좀 마음이 안정이 되니까요. 후, 안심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마우스인데 가끔씩 무선 마우스가 고장이 났을 때 스페어. 그리고 이거는 스틸 시리즈 tenkeyless 키보드. 이것도 키보드가 고장 났을 때 스페어. 가끔씩 테스트용으로 사용하는 공랭용 쿨러. 그리고 이거는 무선 헤드셋으로 사용해야 될 때 이 녀석이 필요하니까 이것도 필요하고, 이거는 쿨러 마스터 장패드. 예전에 용산 갔을 때 받았던 건데 <laughs> 아무튼 혹시나 이것도 장패드가 필요할 때도 있으니까 이것도 가지고 있는 거고, 테스트용으로 사용하는 아, 이것도 수냉쿨러 두 개, 그리고 수냉쿨러 박스, 수냉쿨러 박스, 수냉쿨러 박스. 네, 뭐 이렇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게 박스가 다 필요해요. 제가 절대 박스가 필요 없는 거를 그냥 모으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필요가 하니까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뭐 아무튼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거는 테스트용으로 사용하는 모니터들 뭐 여러 개가 있지만 이쪽에는 <laughs> 잊을 수 없는 오리온 탑싱크 퀀텀 모니터. <laughs> 오리온 탑싱크가 뭐 없어졌다 망했다 뭐 그런 말이 있긴 했는데 뭐 아무튼 <laughs> 저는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컴퓨터 방은 이게 끝이긴 한데 혹시 뭐 궁금하실지 모르니까 거실 쪽도 가보면 음, 냉장고 중에서 예전에 구입했던 이 냉동고 아직까지 문제없이 잘 쓰고 있어요. 네, 아이스크림을 넣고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라면을 끓여 먹을 주방, 네, 아직 어, 아직 설거지가 있는데 뭐 누구나 다 이렇게 설거지쯤은 쌓아놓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은 밥 먹자마자 설거지를 하는 사람이죠. 그리고 이쪽이 거실인데 카멜에서 이것도 그때 리뷰용으로 <laughs> 증정받은 건데 마땅히 식탁용으로 사용할 게 없다 보니까 <laughs> 이거를 이렇게 놓고서 네, 여기서 식탁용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유튜브 보면서.
그리고 바로 왼쪽을 보면 음, 저를 엄청나게 힘들게 했던 네, 이런 박스들이 있죠. 그냥 모은 것 같지만 이것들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또 스토리를 얘기하면 이게 다 또 이유가 있어요. 핑계 없는 무덤이 다 없다니까요. 하, 줄이긴 해야 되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으니까 못 줄이고 있어요. <clears throat> 뭐 아무튼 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사가 완료가 됐네요. 아, 이제는 어느 정도 여유가 났으니까 아마 그 다음에는 아수스에서 보내준, 이것도 협찬으로 보내준 건데 이 녀석을 다음에 리뷰할 것 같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